신혼부부라면 새로 도입된 결혼세액공제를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혼인신고를 한 부부는 한 사람당 50만 원, 최대 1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결혼세액공제는 2026년까지 한시적으로 시행되고 생애 한 번만 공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저출생에 대응하기 위해 마련된 방안입니다. 출산 관련 세제 지원도 확대됩니다. 올해부터 총급여 제한 없이 산후조리원비가 의료비로 인정돼 200만 원까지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 자녀 출생 후 2년 이내 받은 출산지원금은 최대 2번 전액 비과세됩니다. 주거비용 부담을 덜어주는 공제 혜택도 늘어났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을 받아 매달 이자를 상환하는 경우 소득공제 대상이 되는 이자 납입액 한도가 1,800만 원에서 2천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월세 세액공제 소득 요건도 완화돼 올해부턴 총급여가 8천만 원 이하인 월세 거주자도 1,000만 원 한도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